여러분은 주변에 누군가가 여러분을 떠난 경험이 있나요? 그때 여러분의 기분은 어떠셨나요? 우리가 살아가다보면 여러 인연을 만나게 되고 많은 인연은 내 곁을 떠나갑니다. 그때마다 슬프고 먹먹한 기분이 드는 것은 사람인 이상 당연한 일일 겁니다. 하지만 이런 기분을 너무 오래 갖고 있으면 손해일 뿐입니다. 여러 철학자들은 어차피 떠나가는 인연에는 집착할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어차피 떠나가는 인연에 집착할 필요 없는 이유, 인간관계에 연연하지 말아야 더 잘 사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억지로 붙잡는 관계는 오히려 더 많은 상처를 남긴다. 억지로 붙잡으려는 관계는 오히려 더 깊은 상처를 남길 뿐이다. 떠나려는 사람을 붙잡으려는 노력은 대부분 상대의 마음을 돌리지 못한다. 오히려 그 시도가 관계를 더욱 어색하고 불편하게 만들며 상대방에게 부담을 줄 가능성이 크다. 이는 감정을 깊게 해칠 뿐 아니라 자신의 자존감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예를 들어 헤어지자는 연인을 계속 설득하려 한다고 해서 상대의 마음이 바뀌는 경우는 드물다. 이런 상황에서 강요된 설득은 상대의 감정을 더 차갑게 만들고 더 강한 거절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결국 이러한 행동은 자신을 더 비참하게 만들 뿐이다. 관계란 서로의 마음이 자연스럽게 이어져야 유지될 수 있다. 한쪽이 떠나려 한다면 그 의지를 존중하고 놓아주는 것이 중요하다. 억지로 붙잡으려 할수록 상대는 더 멀리 도망치고 싶어질 뿐이다. 떠나려는 사람을 놓아주는 것은 자신에게 새로운 기회를 허락하는 일이다. 새로운 관계와 환경은 자신을 더 성장시킬 가능성을 열어준다. 또한 상대가 떠나고자 할 때 이를 받아들이는 것은 스스로를 지키는 방법이다. 떠난 사람을 붙잡기 위해 노력할수록 스스로가 그 관계에 지나치게 의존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이는 장기적으로 자신의 감정적 균형을 무너뜨릴 위험이 있다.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스스로를 희생하거나 자존감을 낮추는 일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 떠나는 사람을 붙잡는 대신 그 이유를 돌아보며 자신에게 필요한 변화를 고민해야 한다. 모든 관계는 끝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더 성숙한 태도이다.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을 인정하고 새로운 기회와 만남의 마음을 열어야 한다. 결론적으로 떠나가는 인간관계를 억지로 붙잡으려는 것은 오히려 자신을 더 큰 상처 속에 남겨두는 행동이다. 두 번째, 떠나는 인연은 당신의 시간이 아닌 자신의 길을 선택한 것이다. 떠나는 인연은 당신의 시간이 아닌 자신의 길을 선택한 것이다. 인간관계는 양방향의 소통과 의지로 유지된다. 한쪽의 노력만으로는 관계를 지속시킬 수 없는 경우가 많다. 상대가 떠나기로 결심했다면 이는 당신이 아무리 노력해도 바꾸기 어려운 결정이다. 떠나려는 사람에게 집착하는 행동은 자신에게 상처를 줄 뿐 아니라 상대에게 부담을 느끼게 만든다. 상대가 자신의 길을 선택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은 상대에 대한 존중이며 동시에 자신을 지키는 방법이다.
예를 들어 오랜 친구가 점점 멀어지려 할 때 이를 붙잡으려 지나치게 노력한다면 관계는 오히려 더 어색하고 불편해질 수 있다. 상대의 마음이 이미 떠났다면 자신의 노력은 그저 상대의 부담감만 키울 뿐이다. 결국 관계는 끝내 더 멀어지게 된다. 떠나는 인연을 받아들이는 것은 자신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다. 다시 돌아오지 않을 인연에 매달리기보다는 새로운 만남과 기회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한번 끝난 관계에 집착할수록 자신의 성장과 행복을 위한 시간은 줄어들게 된다. 또한 떠나는 사람을 붙잡으려는 노력은 자신의 에너지와 감정을 소모하는 일이기도 하다. 자신의 감정적 안정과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서는 상대의 선택을 존중하고 그 상황을 받아들이는 용기가 필요하다. 떠나는 인연을 놓아주는 것은 단순한 체념이 아니라 자신에게 더 나은 길을 선택하는 과정이다. 모든 인연은 끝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이는 슬픈 일이 아니라 인생의 자연스러운 흐름이다. 떠나가는 인연은 당신의 일부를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자리를 마련해 주는 것이다. 결론적으로 떠나는 인연에 매달리지 않는 것은 현명한 선택이다. 상대의 결정을 존중하며 자신의 삶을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어 가야 한다. 이것이 진정으로 자신의 가치를 지키는 길이다. 세 번째, 집착은 자신을 더 외롭게 만들 뿐이다. 떠난 인연에 집착하는 것은 결국 남겨진 자신을 더 외롭고 고립되게 만든다. 떠나간 사람을 붙잡으려는 노력은 상대방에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가능성이 크며 이 과정에서 자신은 점점 더 큰 상실감을 느끼게 된다. 집착은 새로운 기회를 가로막는 장벽이 된다. 과거의 관계에만 매달리다 보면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기존의 관계를 발전시킬 기회를 놓치게 된다. 이는 단순히 시간이 지나가는 문제가 아니라 자신의 성장을 멈추게 하는 심리적 장애로 작용한다. 예를 들어 친구 한 명에게만 지나치게 의지하다가 그 친구와 멀어진다면 다른 친구들과의 관계도 자연스럽게 소홀해질 수 있다. 이런 상황에서는 남아있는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키기보다는 떠난 사람만을 붙잡으려 하다가 더 큰 고립을 초래하게 된다. 집착은 자신을 돌보지 못하게 만든다. 누군가를 잃었다는 생각에만 사로잡히면 자신의 감정과 상태를 제대로 살피지 못하고 스스로를 방치하게 된다. 이로 인해 심리적으로 더 깊은 외로움에 빠질 수 있다. 한편 떠난 인연을 받아들이는 것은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시작이다. 떠나간 사람을 붙잡으려 하기보다는 현재 자신이 가진 관계와 상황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이 자신을 더 성숙하게 만들고 외로움에서 벗어나게 하는 방법이다. 떠난 인연에 집착하는 대신 자신의 에너지와 시간을 자신의 성장과 행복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필요하다. 과거에 얽매이는 것은 자신의 삶을 정지시키는 것과 같다. 현재와 미래에 집중할 때 비로소 새로운 기회와 만남이 찾아온다. 결론적으로 집착은 외로움을 해결하지 못할 뿐 아니라 오히려 고립을 심화시킨다. 과거를 내려놓고 현재를 바라보며 자신을 돌보는 것이 진정으로 외로움을 극복하는 길이다.
네 번째, 떠나는 사람은 돌아올 가능성은 거의 없다. 떠나기로 결심한 사람은 대개 자신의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있다. 그 이유는 당신이 이해하지 못하거나 당장 바꿀 수 없는 문제일 가능성이 크다. 이는 단순히 당신의 행동 변화나 설득으로 상대의 마음을 되돌릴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 상대는 이미 자신의 선택을 했으며 그 선택은 당신이 할 수 있는 노력과는 무관하게 결정된 경우가 많다. 떠나간 사람을 계속 생각하며 기다리는 것은 자신의 감정을 더 깊은 고통으로 몰아넣는 행위이다. 기다림 속에서 희망과 실망이 반복되며 그 과정에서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가 소모된다. 더욱이 이런 집착은 자신의 삶을 제대로 살아가지 못하게 만들며 다른 중요한 관계나 기회를 놓치게 한다. 예를 들어 헤어진 연인을 계속 생각하며 그가 돌아오기를 바라기만 한다면 당신은 새로운 사람을 만날 가능성을 스스로 차단하게 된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현재 자신이 가진 인간관계와 삶의 기회를 놓치는 결과를 초래할 뿐이다. 떠난 사람을 붙잡으려는 노력보다 떠나지 않는 사람들에게 더 집중하는 것이 훨씬 더 생산적이다. 가까이 있는 사람들과 관계를 발전시키고 그들에게 진심을 다하는 것이 스스로를 위한 길이다. 이를 통해 얻는 안정감과 만족감은 떠나간 사람에게 느끼는 결핍감을 채워줄 수 있다. 또한 떠나는 사람은 자신의 선택으로 인해 당신과 멀어지게 되었지만 떠나지 않은 사람들은 여전히 당신 곁에 있다. 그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지금의 상황에서 가장 현명한 태도이다. 결국 떠난 사람은 돌아오지 않을 가능성이 크며 이를 받아들이는 것이 자신을 더 자유롭게 만든다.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진정으로 자신을 위하는 길이다. 현재 곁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발전시키며 스스로를 돌보는 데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다. 다섯 번째, 집착은 자신의 자존감을 해친다. 어떤 관계에서 상대방만 바라보고 그에게 집착하는 태도는 결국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낮추는 결과를 가져온다. 떠난 사람을 계속 기억하며 자신의 행동이나 말에 잘못이 있었는지를 고민하는 것은 스스로를 탓하는 과정으로 이어진다. 이런 반복적인 생각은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자신을 존중하지 못하게 만든다. 떠난 사람의 결정은 대개 상대방의 문제나 상황에 기인한 경우가 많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모든 책임이 있다고 믿으며 관계를 되돌리려 애쓰는 것은 자신을 더 깊은 감정적 고립으로 몰아넣을 뿐이다. 그 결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게 되고 스스로를 더 낮게 평가하게 된다. 예를 들어 오랜 친구가 갑자기 멀어지거나 연락을 끊었을 때 그 이유를 자신에게만 찾으려 한다면 자존감은 점점 더 약해지게 된다. 이런 상황에서는 관계의 단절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이를 자신을 되돌아보는 계기로 삼는 것이 필요하다.
이는 자신의 가치를 깨닫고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 나갈 기회를 제공한다. 또한 자신의 자존감을 지키는 것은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 스스로를 존중하고 자신의 삶에 집중하는 사람은 타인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결국 더 나은 관계를 형성하게 된다. 반면 자존감이 낮아지고 집착적인 태도를 보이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의존적으로 보일 수 있어 좋은 관계를 지속하기 어렵다. 따라서 떠난 사람을 붙잡으려는 집착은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깎아내리는 행위일 뿐이다. 과거를 반복적으로 곱씹는 대신 현재의 자신을 돌보고 스스로를 인정하는 데 집중해야 한다. 자신을 존중할 줄 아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소중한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크다. 결국 집착을 내려놓고 스스로의 가치를 깨닫는 것이 건강한 인간관계와 행복한 삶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이 될 것이다. 여섯 번째, 모든 관계는 영원하지 않다. 인간관계는 시간이 흐르며 변화를 겪는 것이 자연스럽다. 삶의 방향, 환경 그리고 생각의 차이가 누적되면 관계가 멀어질 수밖에 없다. 이 변화는 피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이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스스로를 지키는 첫걸음이다. 예를 들어 학창시절에는 매일 붙어 다니던 친구라도 성인이 되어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되면 연락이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멀어질 수 있다. 새로운 환경 속에서 각자의 삶에 집중하다 보면 과거와 같은 관계를 유지하기 어렵다. 이는 그 친구와의 우정이 사라졌기 때문이 아니라 삶의 우선순위가 달라졌기 때문이다. 그런 변화를 부정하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 모든 관계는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을 이해하면 관계의 끝에서 오는 상실감과 불필요한 집착을 줄일 수 있다. 상대가 떠나게 된 이유를 억지로 찾거나 자신의 잘못으로 여기기보다 그저 관계의 자연스러운 흐름이라고 생각해야 한다. 한때 가까웠던 사람이 떠나갔더라도 그 사람이 당신에게 남긴 추억과 경험은 여전히 의미를 가진다. 그러나 그 추억에만 머물러 있다면 새로운 인연을 만들 기회를 놓칠 수 있다. 변화는 두려워할 일이 아니라 삶의 필연적인 과정으로 받아들여야 한다. 떠나는 인연이 있는 만큼 새롭게 다가오는 인연도 있을 것이다. 과거에 얽매여 현재를 놓치기보다 새로운 만남과 경험에 마음을 열어야 한다. 삶의 여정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변화하는 과정이다. 이 과정에서 모든 관계를 영원히 유지하려는 집착은 오히려 스스로를 더 외롭게 만들 뿐이다. 결론적으로 모든 관계는 영원하지 않다. 떠나는 인연은 자연스러운 일이며 이를 억지로 붙잡으려 하기보다 새로운 관계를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것이 현명하다. 과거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되 현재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태도가 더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준다. 삶은 계속 흐르고 그 안에서 관계는 만들어지고 사라지는 것을 반복한다. 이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때 우리는 더 건강하고 성숙한 삶을 살 수 있다.
일곱 번째, 떠나는 인연에 집착하면 진정한 인연을 놓치게 된다. 떠나는 사람에게 집착하면 과거에 얽매여 현재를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게 된다. 이로 인해 새로운 만남과 기회를 받아들이는 능력 또한 약해진다. 떠난 사람은 이미 당신의 삶에서 그들의 역할을 다하고 떠난 것이다. 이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스스로를 성장시키는 출발점이다. 과거를 붙잡고 있으면 당신이 진정으로 중요한 인연을 만나거나 새로운 관계를 맺을 기회를 놓치게 된다. 예를 들어 오랜 친구와의 관계가 소원해졌을 때 그 친구를 계속 붙잡으려 애쓴다면 주변의 다른 친구들이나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 형성 기회를 스스로 차단하게 된다. 떠난 사람에게 마음을 쏟을수록 현재 남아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는 소홀해지고 결국 더 큰 외로움에 빠질 수 있다. 떠난 인연은 억지로 붙잡으려 하기보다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것이 옳다. 이는 단순히 상대방을 놓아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삶을 다시 바라보는 기회를 만드는 것이다. 집착은 당신을 더 불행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더 나은 기회를 막는 장애물이 된다. 떠난 사람은 당신에게 더 나은 관계를 찾아갈 기회를 열어주는 과정의 일부라고 이해해야 한다. 그들이 떠남으로써 남은 자리가 비워지고 그 자리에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가능성이 생긴다. 하지만 떠난 사람만을 생각하며 기다린다면 그 자리는 계속 비워진 채로 남아있을 것이다. 남아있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집중하는 것이 스스로를 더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 예를 들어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긴다면 그들은 떠나는 대신 더욱 깊고 의미 있는 관계로 남게 된다. 반면 떠난 사람만을 떠올리며 집착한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소홀해지고 결국 모든 관계에서 멀어질 수 있다. 결론적으로 떠난 인연은 억지로 붙잡으려 하기보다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것이 현명하다. 과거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현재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더 나은 인연과 관계를 만날 수 있는 방법이다. 이제는 떠난 사람을 잊고 당신 곁에 남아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발전시키는데 더 많은 에너지를 쏟아야 한다. 그것이 당신에게 더 큰 행복과 성장을 가져다 줄 것이다. 여덟 번째, 영원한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살아가다 보면 모든 것이 변하고 결국에는 사라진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한다. 인간관계도 예외는 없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한정적이며 우리가 맺는 인연도 마찬가지이다. 처음에는 영원할 것처럼 보였던 관계도 시간이 흐르면 그때의 감정은 서서히 희미해진다. 아무리 좋은 관계라도 세월 앞에서는 변화하기 마련이다. 그럼에도 우리는 종종 그 사실을 외면하려 한다. 하지만 그런 부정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으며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할 뿐이다. 변화는 인생의 필연적인 요소이다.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끊임없이 변화를 겪게 되고 그 변화를 자연스럽게 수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헤어지는 인연에 매달리고 아쉬워해도 이전의 관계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은 이미 경험을 통해 알고 있다. 과거에 집착한다고 해서 상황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것은 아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인정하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한다. 슬퍼하거나 후회할 필요는 없다. 변화를 부정하는 대신 변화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아야 한다. 모든 것은 변함으로 언젠가는 더 나은 관계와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것이다. 떠난 인연에 얽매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다. 아홉 번째, 지나치게 눈치를 보느라 피곤하게 살지 마라. 우리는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항상 다른 사람의 행동 하나하나에 신경을 쓰며 그들의 반응을 예민하게 살펴볼 필요는 없다. 사람마다 성격이 다르고 생각하는 방식도 다르며 추구하는 목표 또한 각기 다르다. 아무리 노력해도 남의 마음이나 생각을 완벽하게 읽어내는 것은 매우 어렵다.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도 나의 감정과 생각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다. 이 사실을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좀 더 현명하게 살아갈 수 있다. 억울하거나 오해를 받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미리 마음속에 받아들이면 불안에서 벗어나 한층 더 차분하고 안정된 마음 상태를 가질 수 있다. 내 삶은 남이 대신 써주는 것이 아니다. 내가 직접 만들어가는 것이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친절하게 대할지 아닐지를 그들이 결정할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선택해야 한다. 내가 내린 선택을 존중하고 스스로 믿고 나아가라. 인생은 원래 혼자 살아가는 것이다. 대부분의 인간관계에서 발생하는 스트레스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쓸데없는 걱정에서 시작된다. 그러한 걱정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스스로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드는데 시간을 투자해야 한다. 대다수 사람들은 칭찬을 받을 때 비록 그것이 속임수라는 걸 알면서도 기분 좋게 받아들인다. 이런 특성은 어리석고 불필요한 행동일 뿐이다. 혼자 있는 것에 익숙해져라. 사람은 누구나 결국 혼자일 수밖에 없다. 정신적으로 풍요로운 사람은 고독 속에서도 자신의 생각과 상상을 통해 풍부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 따라서 남의 시선을 의식하는 대신 스스로의 내면에 집중하는 삶을 살도록 하라. 열 번째, 인맥에 집착하는 것 의미 없다. 사람들과의 관계에 신경을 쓰되 인맥에 얽매이지 마라. 세상에는 주변에 아는 사람이 많아 마당발이라 불리는 이들이 있다. 이들을 보고 많은 이들이 인간관계가 넓고 좋다며 부러워하지만 그런 단순한 숫자나 인맥의 크기는 사실 별 의미가 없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은 사람을 아느냐가 아니라 그 관계의 깊이와 진정성이다. 진정으로 인간관계가 좋은 사람들은 그 관계를 숫자로 따지지 않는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는 사람의 수나 친한 친구의 숫자로 인간관계를 평가하려 하지만 진정한 인간관계란 사람의 수로 나타낼 수 없는 것이다. 몇 명이든 상관없이 서로에게 의미 있고 서로 마음이 맞는 사람 한두 명만 있어도 충분하다. 그들이 꼭 친구일 필요도 없다. 한 명의 진정한 친구가 수십 명의 어중간한 친구들보다 훨씬 더 소중하다. 옛말에도 인생에서 진정한 친구 한 명만 있어도 성공한 인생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사람을 많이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진정한 인간관계를 아는 사람들은 친구의 수에 큰 가치를 두지 않는다. 나를 떠나려는 사람을 붙잡으려 애쓰지 마라. 내가 싫어지거나 나를 무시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그 사람의 문제일 뿐 내가 감당할 일이 아니다. 그런 사람을 잡아두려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보내주는 것이 좋다. 어떤 사람을 억지로 붙잡고 있으면 오히려 그 관계는 더 불편해질 뿐이다. 진정으로 중요한 사람은 나를 이해하고 나와 진정으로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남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불필요하게 많은 인맥을 유지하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다. 대신 마음이 맞고 서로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깊고 진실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나를 떠나가는 이에게 신경 쓰지 않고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과 진정한 관계를 쌓는 것이야말로 삶을 더 의미 있게 만드는 방법이다. 어차피 떠나가는 인연에 집착할 필요 없는 이유, 인간관계에 연연하지 말아야 더 잘 사는 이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지혜들이 공감이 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공감의 의견, 반대의 의견 모두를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며 항상 여러분 덕분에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혜의 레코드였습니다.